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입니다. 지금 쿠다이시로 가기 위해서 잠깐 바다에 흑해 옆에 멈췄는데요. 저 앞에 지금 돌고래가 지나갑니다.
근데
뭐야?
보긴 봤는데, 내 눈으로는 봤는데 사진에는 안 보이네. 아까 여기 많이 있었는데.
어, 돌고래 떼가
응.
아니 뭐가 들어왔다 나왔다 하길래 누가 잠수해나 봤더니 돌고래야. 여기가 코블레티라는 곳이고 흑해. <clears throat> 이거 흑해인데 진짜 까마네. 저희 차는 여기 주차시켰습니다. 우리 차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저희가 지금 그 블루스타 그 버너에 가스가 다 떨어졌어요. 근데 그게 조지아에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아르메니아에서 샀던가? 어디서 네 개를 사갖고 다 썼는데 어제 다 떨어져서 까르푸고 뭐고 다 뒤져도 그게 없네. 러시아에서는 부탄가스 구하기가 아주 쉬웠는데 몽골에서도 그렇고 그 조지아에서는 그걸 구하기가 어렵네요. 그게 있어야 밥은 저희가 전기밥솥으로 해먹고 뭐 고기를 굽는다거나 찌개를 끓인다거나 할 때 그거 있어야 되는데 어, 지금 가면서 마트를 계속 들려도 그게 없었습니다. 밥을 굶어야 되나?
빨리.
아, 저기 있다. 저기야. 어, 저기 있다. 세 마리.
조금만 하면 아직
저기 쳐 올랐다. 또, 또.
어디 또 있는데?
내 정면에. 저기, 저기. 저기 돌고래가 많네. 지금 먹이 활동할 시간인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아, 금요일입니다. 아까 아, 바투미에서 삼 일간 잘 쉬었습니다. 그 호텔이 프론트가 문제였지 그 안에는 이제 프론트 만날 일이 없으니까 어, 괜찮았어요. 세탁기도 있구나. 그래서 밀린 빨래들, 신발, 운동화까지 다 빨고, 아, 첫날만 좀 거기 시내 나가서 구경을 했고 이틀간 푹 쉬다가 아, 지금 쿠, 쿠다이시, 쿠다이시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무츠헤타로 다시 돌아가야 돼가지고 어, 쿠다이시가 제삼의 도시죠. 거기 가서 프로메테우스 동굴하고 뭐 몇 가지 볼 게 있다 하더라고요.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바투미에서 한 삼십 킬로미터쯤 트빌리시 방향으로 오고 있는데 어, 차박하고 캠핑하기가 좋은 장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를 좌표를 찍어 놓을 테니까, 자막을 올릴 테니까 혹시 바쿠미, 바투미 쪽으로 오실 분들은 거기서 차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변가인데 잔디도 있고 아주 좋았어요. 거기서 우연찮게 저희들이 그 돌고래를 봤습니다. 우리나라 울산 장생포 가서, 장생포에 가서 그 고래 투어가 있었는데 일 인당 육만 원인가 얼만가 되게 비싸고 아주 대단히 비싸게 돈을 지불하고 그걸 탔는데 고래를 못 봤어요. 근데 여기 와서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 뭐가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길래 잠수부인 줄 알았더니 그게 돌고래더라고. 그래서 한국에서 돈 내고도 못 본 돌고래를 여기서는 공짜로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돌고래 지느러미까지 확연히 보였는데 촬영한 거는 어, 물만 내뿜는 모습이었어요. 지금 쿠다이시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희는 쿠다이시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프로메테우스 동굴에 왔습니다. 여기가 동굴 주차장입니다. 저희 차는 여기다 주차를 했고요.
아, 여기가 프로메테우스 동굴이에요. 프로메테우스 Cave. 이게 왜 프로메테우스라고 하는지 잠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코카서스 산맥의 일부죠. 그 왜 프로메테우스 동굴인지를 이해하려면 그리스 로마 신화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아, 제우스가 신들의 왕이죠. 그 제우스 이전 선대, 선대에 거인족이 있었어요. 그를 티탄 또는 영어로 타이탄이라고 하는데, 그, 그 중에 그 제우스의 선대에 프로메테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신이죠. 프로메테우스 신. 그 프로메테우스가 어, 인간을 흙으로 만들었어요. 그 창조설화, 그 Genesis, 그러니까 창세기에 보면 Genesis가 창세기란 뜻입니다. 그 창세기에 그 하나님이 그 아담과 이브를 흙으로 빚어서 만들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어, 이, 이브를 만들고, 근데 인간을 만든 거는 그 창세기뿐만이 아니고 여러 설화 신화에서 나오는데, 그리스 신화에도 마찬가지로 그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흙으로. 그래서 인간을 끔찍이 사랑을 했는데, 그 신들의 왕인 제우스가 인간들이 바치는 선물, 제사죠. 제사 중에 가장 좋은 것만 가져가는 거예요. 인간들은 나쁜 것을 주고. 그래서 인간을 사랑하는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를 속여요. 뼈다귀로 만든 제물을 바쳐요. 그래서 그거를 알게 된 제우스가 열받아가지고 어, 프로메테우스한테 벌을 줍니다. 또 마찬가지로 인간들한테 그 당시에 불이 있었는데 불을 뺏어버려요. 제우스가 인간들이 사용하는 불을 뺏어버립니다. 근데 이제 그 불을 몰래, 제우스 몰래 인간들한테 다시 불을 갖다 줘요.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인간 세계의 문명이 시작됐다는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불을 갖다 준 것을 제우스가 알고, 이거 프로메테우스가 갖다 줬다, 이거 나쁜 놈이다 해가지고 프로메테우스한테 벌을 내립니다. 어마어마한 벌이죠. 그 벌이 무엇이냐면, 형벌이 저 뒤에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어마어마한 바위산이 있어요. 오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그 프로메테우스를 이 코카서스 산맥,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코카서스라는 것은 아주 먼 지방을 얘기하죠. 멀리 유해를 보내서 거기에서 쇠사슬로 묶어놓습니다. 프로메테우스를.
그러면 거기에 있는 독수리들이 프로메테우스의 간을 빼먹어요. 간을 쪼아먹습니다. 그러면 죽을 거 아닙니까? 프로메테우스는 사슬에 묶여있고 독수리가 간을 빼먹습니다. 그러면 아, 프로메테우스는 그 신이기 때문에 간이 하룻밤 만에 다시 태어남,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프로메테우스는 다시 또 인간, 아, 신이 돼가지고 묶여있다가 다음날 또 독수리한테 어, 간을 쪼아먹히고 그러한 형벌을 받다가 헤라클레스라고 있죠. 헤라클레우스, 헤라클레스가 프로메테우스를 구해줍니다. 독수리들을 다 죽이고. 그래서 그 프로메테우스가 살았다 하는 동굴이 바로 여기 프로메테우스 cave입니다. 설명이 너무 길었나요? 자, 그러면 어, 이 프로메테우스 동굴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단양의 그 고수동굴, 울진의 성류굴, 제주의 만장굴 이런 데를 많이 다녀봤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메테우스 동굴이 일로 가나 본데 여기서 티켓을 사야 되나요? 티켓이 일 인당 이십오 라리 만 삼천 원 정도 됩니다. 일 인당 이십오 라리 오십 라리 주고 이거 샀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Excuse me, which way is entrance? Cave entrance. Ah, this way. Thank you. 여기는 개별 입장이 아니고 단체로 모여서 들어가야 되네. 자, 이제 동굴로 들어갑니다. 아? Thank you. 한참 들어가네. 밑으로. 아, 여기 이제 터널이 시작되네요. 굴이. Cave. 자, 들어갑니다. 울진 성류굴 비슷한가? 그러네. 음. 아, 이래서 개별적으로 못 가게 하나 보다. 이게 단체로 움직여갖고 자세히 촬영할 수가 없네.
하이버도 안 줘, 헬멧도. 공사했던 흔적도 이렇게 남겨놨네. 해머하고 사슬하고. 어우, 깜깜해. 구리 이거 완전 너무 단순하다. 저기 봐. 와, 여기는 메인 홀인가 보다. 장관이다, 여기는. 여기 후라시를 못 쓰게 해요.
화장들이 너무 후다닥 그치?
음. 와, 여기 대단하다.
이것도 계속 자라는가 봐.
어, 석순이라고 그러잖아, 석순. 와,
화장들보다 훨씬 훨씬.
어, 저 밑에도 물이 흐르네. 와, 여기 넓은 광장이네.
앞사람 따라가기 바빠갖고 사진 찍기도 뭐해. 와, 저 꼭대기까지. 이거 사람을 따라가기 바빠갖고 저 여자 설명이 영어도 아니고 못 알아듣겠어. 무슨 얘긴가.
여기, 여기만 보면 되지. 내려간다?
음. 사람들. 아내가 썰렁하다고 그러더니 <laughs> 더워 죽겠어요. <laughs> 천장. 와, 여기 진짜 와술이 나온다. 이게 우리나라 고수동굴처럼 석회암이 어, 물에 녹아서 이게 석순이 자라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어, 고수동굴 비슷합니다.
근데 멋있기로는 고수동굴이 훨씬 멋있어. 왜냐면 조명이 빛깔도 색깔도 좀 넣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네. 널찍하다. 이거는 대형 성당에 파이프 오르간 같이 생겼네. 어, 파이프 오르간 같이 생겼어. 아, 내가 글로 지나갈게. 대단하다. 근데 규모가 엄청 크다. 와, 여기. 어, 이야, 돈 낼만 하네. 위로 올라가네. 규모가 굉장히 크네. 예, 카메라에 다 담지를 못해. 와, 석순이 말도 못하게 많네.
여기가 지금 지하 팔십 미터라네. 보트 타고 간다는데 나는 보트 비용 안 냈는데. 여기가 거의 다 관람이 끝나면 어, 보트를 타고 나가는 게 있어요. 보트. 그 처음에 티켓 끊을 때 보트 타냐고 그랬어. 아니 동굴에 웬 보트를 타냐고 안 탄다고 그랬더니 여기서 갈라졌어요. 그냥 도보로 가는 길, 이 길이 지금 도보로 가는 거고 저쪽 오른쪽으로 간 사람들은 보트 타고 나가는 거야. 표 검사하더라고. 동굴에서 나오면 걸어 나가는 게 아니고 아, 이 버스를 타고 나가네요. 아까 저 안에서 보트를 타고 가는 경우도 있고, 우리는 보트 비용을 안 냈기 때문에 이 버스 이거 타고 나간답니다. 지금 저기 멀리 당겼는데, 아, 요 바위가 프로메테우스 동굴에서 좀 뒤편에 있습니다. 요 바위에 프로메테우스가 쇠사슬로 묶여서 독수리한테 간을 쪼아먹었던 장소랍니다. 그 신화상에서. 아, 여기 쿠다이시 시내 뱅뱅뱅 돌다가 주차시킬 데가 없어서 성당 앞에 오면 좀 괜찮을까 싶어서 여기 바그라티 성당, 바그라티 대성당에 왔습니다. 여기 주차가 좀 괜찮네. 요 앞에다 이렇게 주차시켜 놓고, 예, 쿠다이 시내가, 쿠다이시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인답니다. 오늘은 여기서 차박하고 내일 여기 뭐 화이트 브릿지가 유명하다는데 거기 보고 보르조미로 갈 겁니다. 바그라티 대성당 종탑. 근데 양식이, 건축 양식이 다 똑같아. 여기가 조지아의 제삼의 도시 쿠다이시 전경입니다. 바그라티 성당에서 본 모습. 성당. 다 성당이 다 똑같아.
역대 성인들인가 보다.